69번 세점 OAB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OAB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8, 11때 선분 AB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원점 O가 있고 AX1, Y1, BX2, Y2가 있다고 생각할 때, 자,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공식 3분의 X좌표끼리 다 더하고 0은 쓰나 마나죠. 3분의 Y좌표끼리 다 더하면 이게 무게중심의 좌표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8, 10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x1 더하기 x2는 24가 돼야 되고 y1 더하기 y2는 30이 돼야 되는데요. 이 중점은 AB의 중점은 2분의 x1 플러스 x2니까요. 12가 돼야 되고 y좌표는 2분의 y1 플러스 y2가 돼야 되니까 15가 돼야 됩니다. 그럼 중점의 좌표는 12, 15가 되는 거죠. 정답 12, 15입니다.